초청 골프 레슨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동석은 골프 시범을 보이다가 중심을 잃고 대자로 넘어지는 바람에 급히 몸이 안 좋다는 핑계를 대고 자리를 떴습니다. 동석은 얼굴이 화끈거려서 도저히 거기 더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VIP 고객들 앞에서 그 꼴을 당했다는 것 자체가 치욕이었지만 뒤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 바로 마광숙의 웃음소리였습니다. 깔깔깔, 어찌나 해맑게 웃던지 그 소리가 머릿속을 쉴 새 없이 파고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웃음이 터져도 겨우 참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그 여자만 대놓고 웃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 정말 안 되겠군. 광숙이 맨 앞줄에 앉아 입술을 쭉 내민 채 자신을 바라보던 장면이 또렷하게 떠올랐습니다. 꽃뱀이라 그런가 괜히 그런 생각이 들며 혈압이 쭉 올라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분명 자기가 넘어진 것보다도 그 여자가 웃는 모습이 더 화가 났습니다. 한동석은 마음속으로 단단히 다짐했습니다. 이 여자랑 엮이면 안 돼. 감이 안 좋아. 괜히 가까이 하면 화만 입을 것 같았습니다. 조심해야겠다. 입속으로 중얼거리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긴장했던 시간이 지나자 허리가 뻐근했습니다. 아무래도 제대로 넘어졌던 모양이었습니다. 안 되겠어. 병원부터 가봐야겠다. 한동석은 기사에게 병원으로 가자고 지시했습니다. 지난번에도 그 여자 때문에 허리를 삐끗했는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그런데 가는 곳마다 자꾸 그 여자가 보이는 느낌이었습니다. 집이며 호텔이며 어디에든 마광숙이 나타나 자신을 못살게 구는 것 같았습니다. 자꾸만 그 여자의 얼굴이 떠올라 짜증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진짜 인연이련. 아니야, 절대 아닌데. 그렇게 한동석은 허리를 부여잡고 병원으로 향하면서도 자꾸만 광숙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현실에 스스로 혀를 찼습니다. 이 여자 정말 피곤하다 싶으면서도 묘하게 신경이 쓰이는 건 대체 왜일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동석은 서서히 광숙에게 빠져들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한편 광숙과 상남도 행사장을 나왔습니다. 상남이 자연스럽게 말했습니다. 이제 배도 고프실 텐데 식사하러 가요. 제가 아는 괜찮은 집 있어요. 광숙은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글쎄요. 제가 술도가를 오래 비워놔서 오늘은 좀 그런데요. 그러자 상남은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거절하면 저 삐질 겁니다. 광숙은 결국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어요. 그렇게 둘은 레스토랑으로 향했습니다. 식사 자리에 앉자마자 상남은 미리 예약해둔 듯 자연스럽게 메뉴판을 접고 와인을 주문했습니다.
광숙은 그가 준비성이 철저하다는 것에 놀라며 물었습니다. 이걸 다 계획했나 봐요? 아니요. 데이트는 즉흥적이어야 제맛이니까요. 그는 한쪽 눈썹을 살짝 올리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포크를 들고 식사가 시작되자마자 광숙은 오늘 한동석 회장이 골프장에서 자빠진 모습이 자꾸 생각나서 웃음이 나왔습니다. 상남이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웃으세요? 광숙은 웃음을 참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오늘 한 회장님 넘어진 모습이 자꾸 생각나서요. 진짜 웃겨서 참느라 혼났네요. 제가 다 민망하던데 본인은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그렇게 대자로 넘어진 사람 처음 봅니다. 상남은 어색하게 웃으며 맞장구 쳤습니다. 광숙은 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나 진짜 그때 빵 터졌잖아요. 저만 크게 웃어서 좀 미안스럽더라고요. 회장님이 그렇게 망가지는 모습이 상상이나 돼요? 그분이 체면 엄청 따지는 사람인데. 그런데 오늘은 그냥 사람 같아서 오히려 좋더라고요. 광숙은 수저를 내려놓고 두 손을 턱에 괴더니 마치 첫사랑 얘기라도 하듯 말했습니다. 그 순간 완전 인간적이었어요. 평소엔 뭐든 완벽한 척하더니 아까는 그냥 귀엽더라고요. 귀엽다고요? 상남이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내 얼굴이 땅에 처박히는 순간에 뭔가 이 사람도 이렇게 어이없을 때가 있구나 싶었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느껴졌죠. 상남은 한참 생각에 잠긴 듯하다가 입술을 굳혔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얘기 그만하실래요? 혹시 한 회장님 좋아하시는 건 아니죠? 광숙은 황당하다는 듯 손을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좋아하다뇨. 아니에요. 그리고 그분이 저한테 얼마나 까칠하고 쌀쌀맞은데요. 저보다 회장님이 절 더 싫어하실걸요. 그러자 상남은 잔을 천천히 돌리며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광숙 씨가 그렇게 웃고 떠드는 얘기 주인공이 저였으면 좋겠는데요. 그는 이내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지었지만 목소리는 낮게 깔려 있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엎어지라면 엎어질 수 있어요. 언제 보여드릴까요? 광숙은 손사래를 치며 웃었습니다. 아, 그건 진짜 아니에요. 아니면 공을 치다가 물에 빠지는 건 어때요? 그건 좀 끌리네요. 오케이, 그럼 다음엔 물가 근처에서 레슨 잡겠습니다. 상남은 그렇게 웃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한동석이라는 이름이 광숙의 입에서 그렇게 자주 나오는 것이 영 못마땅했습니다. 그는 아마추어가 아니었습니다. 질투는 속으로 삼키고 겉으로는 여유로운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광숙 씨, 그 회장님보다 내가 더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 곧 알게 될 겁니다. 그의 눈빛은 다시 한번 깊어졌고 광숙은 그런 상남의 시선을 느끼면서도 모른 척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광숙이 LX 호텔에 장동주를 납품하러 온 날, 그녀가 근무하던 시완우체국의 우체국장은 업무 때문에 LX 호텔에 출장을 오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한 직장에서 가족처럼 지낸 두 사람은 우연히 호텔 로비에서 마주치고 오랜만에 만남에 반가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광숙과 우체국장이 함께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는데 그 안에는 이미 한동석 회장이 타 있었습니다. 국장은 광숙을 보며 씩 웃습니다. 마계장, 얼굴이 좋아 보여서 다행이다. 잘 나가는 사장님 돼서 그런가? 광숙은 웃으며 국장님이야말로 더 젊어지신 것 같은데요. 서로 가볍게 농담을 주고받는 분위기? 그런데 국장이 광숙의 얼굴을 가만히 보더니 얼굴에 뭐 묻었다 하며 손을 살짝 들어 광숙의 볼을 손끝으로 툭툭 닦아줍니다. 닦아내고 난 후에도 습관처럼 광숙의 얼굴을 한 번 더 살피듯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장난스럽게 웃습니다. 광숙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서 아이고, 국장님 눈엔 제가 여전히 마계장인가 봐요 하며 웃고 넘깁니다. 같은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던 한동석은 그 모습을 흘깃 지켜봅니다. 광숙의 얼굴을 그렇게 살살 닦아주는 국장의 손길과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광숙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친밀해 보이는 그 짧은 순간이 동석에겐 불편한 감정을 남깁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볼에 손을 갖다 대는데도 가만히 있다니 보통 꽃뱀이 아니야. 동석의 표정은 점점 더 굳어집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서 국장이 광숙을 부릅니다. 독수리 술도가에서 파는 그 뭐야 장머시기라는 막걸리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 우리 우체국 식구들이랑 먹게 몇 병 줘봐라. 우리 동네는 사러 가면 없어. 어찌나 인기가 좋은지. 국장은 내 방이 여기 14층이니까 여기로 갖다 주면 내가 내일 우체국 내려갈 때 차에 싣고 갈게. 아 참 내 정신 좀 봐에 내가 마계장한테 줄 게 있어서 혹시 몰라 가지고 왔는데 잠깐 방에 들릴 수 있어? 잠깐이면 돼. 내가 요새 정신이 없어서 잊을 수 있으니까 생각날 때 줄게 같이 가자라고 말합니다. 광숙은 별 생각 없이 그럼 같이 방으로 올라가요 하면서 두 사람은 국장님의 룸으로 들어갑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동석은 또 오해를 하게 되고 화가 폭발한 동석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드디어 LX 호텔 페스타 서빙주 경합일이 되었습니다. 마광숙은 술도가 대표로 막걸리 시음 경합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광숙은 동석을 마주하는 순간 동석이 넘어진 순간이 생각나 또다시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그날 너무 당황하셨죠? 제가 너무 크게 웃어서 죄송해요. 근데 품위 있으신 분이 그런 실수를 하시니까 너무 인간적이고 좋았어요. 그럼 품위 있으신 마광숙 씨는 납품하는 호텔에서 태연히 남자랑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제가 뭘 했다는 거죠? 그렇게 품위를 지키는 사람이 꽃뱀이라는 소리를 듣습니까? 꽃뱀이요. 꽃뱀. 광숙은 충격에 숨이 멎을 듯 했습니다. 한동안 멍하니 동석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꽃뱀이라는 거예요? 그 말 진심이세요. 하지만 동석은 눈길을 피하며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광숙의 눈가엔 억울함과 분노, 그리고 서글픔이 뒤섞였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끓어오르는 화를 참으며 광숙이 조용히 그렇지만 매섭게 말합니다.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당신이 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하세요? 호텔 회장이면 그렇게 함부로 말해도 되는 줄 아세요? 이렇게 말하며 동석을 쏘아보았습니다. 이 말을 듣고 동석은 당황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광숙에 대한 한동석의 오해는 어떻게 풀릴 수 있을까요? KBS 2 8시 주말 드라마 독수리5형제를 부탁해. 15화에서 광숙을 둘러싼 두 남자의 삼각관계 더욱 흥미진진한 전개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드라마를 좋아하는 엄마 드라마더였습니다.